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써니입니다. 오늘 또 키핑장을 왔는데요. 키핑장 와서 까라솔 꼬집기 좀 해볼까 하고 왔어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웃님이 칼을 가지고 오셨고, 그리고 카메라까지 지금 들고 계시거든요. 계신데 이웃님은 이런 걸 많이 해보셨나 봐요. 근데 저는 이제 이걸 처음 해보는 거라 생장점만 이렇게 잘라내고 그걸 많이 긁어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제가 많이 떼고 있잖아요. 근데 이웃님이 이 정도로 떼도 된다고 하셔서 그래서 요거 지금 조금 많이 떼고 있어요. 요걸 이렇게 떼서 많이 긁어주면은 얘들이 자구가 뿅뿅뿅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두 개 나오는 것도 있고 몇 개 나오는 것도 있고 이렇게 나오는데 많이 긁어줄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지금 얘가 목대가 하나인데 이게 잎이 좀 풍성해요. 풍성하긴 한데 물도 좀 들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물도 안 들고, 그래서 이걸 이렇게 꼬집기를 해주고 거의 많이 잘라냈죠. 지금 이게 너무 많이 자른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, 아니면 조금 잘라서 많이 나올 수 있는지, 아니면 많이 잘라서 잎장이 많이 나오는지 그것 좀 한번 보려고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. 조금 자른 것도 있고 조금 많이 자른 것도 있어요. 꼬집기를 할 수도 없네요. 꼬집기는 조금만 해야 꼬집기인데 이건 자르는 거네요. 거의 수준이 자르는 수준이에요. 이렇게 긁어주기도 하고요. 집게로 이렇게 안에만 이렇게 꼬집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많이 자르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약을 발라서 한 켠에 두면 나중에 결과를 한번 보면 되니까 조금 자른 것도 있고 조금 많이 자른 것도 있으니까 이걸 조금 자르면 얼마나 나오는지, 많이 자르면 얼마나 나오는지 나중에 비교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다 잘랐고요. 밑에서 약을 가지고 가루약을 가지고 발라줘야 되겠어요. 선풍기 지금 잠깐 멈췄는데요. 이렇게 가루약을 발라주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처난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은 나중에 자구들이 나올 것 같아요. 자구들이 나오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한 캔에 둬야 되겠어요. 얘는 파키포리아인데요. 얘가 목둥이가 되면 좀 묵거나 물이 들면 빨갛게 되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선물로 주려고 두 개 이렇게 똑같은 분에 심었어요. 이 아이는 엘콘처라고요. 얘는 블랙스완인데요. 블랙스완도 여기 약간 지금 묵었어요. 묵고 여기 와서 물도 좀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.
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보리인데요. 약간 지금 얘도 묵었어요. 묵어서 지금 더 굳히고 있는 중인데요. 쟤도 예쁘죠. 얘는 합식은 아이고, 얘는 샤넬 젤리인데요. 샤넬 젤리가 처음에 너무 예쁘더니 요즘 더 예쁜 아이들 이렇게 나왔어요. 눈꽃, 얘는 눈꽃 젤리예요. 눈꽃 젤리인데 얘 자세히 보면 너무 예뻐요. 그냥 얘 옆에 있는 젤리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얘는 잘 없더라고요. 인터넷에도 잘 없고 요 키핑장에 있어서 얼른 데리고 왔는데요. 지금 이거 많지도 않고 한 개 더 있나 그렇더라고요. 얘는 화이트 샤넬이고요. 화이트 샤넬 이렇게 두 개인데 옆에 하나 자구가 있어서 조금 나중에 이제 자구를 떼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라자가인데요. 라자가 물들어서 이렇게 예쁘죠. 얘도 이렇게 아주 굳어진 아이는 아닌데, 굳혀진 아이는 아닌데 그래도 빛감도 예쁘고 얘도 예쁜 것 같아요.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인데요. 라즈베리 아이스도 이렇게 풍성하게 얼굴이 엄청 크죠. 그래서 분을 좀 작은 데다가 심어놨어요. 얼굴 좀 작게 굳히려고요. 이 아이는 세툴로사인데요. 세툴로사를 별로 안 예뻐서 꽃만 보고 옆에 던져놨다가 다시 여기 꽃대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분에 옮겨 심었는데 꽃 보고 꽃이 예쁘니까 꽃을 한번 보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요 분에다 둬야 되겠어요. 이 아이는 티피철화인데요. 티피철화도 안 예쁘더니 그냥 초록초록 하고 있더니 빛감이 이렇게 물이 들면서 중앙에 약간 분홍빛으로 물들었죠. 살짝. 얘도 풍성하니까 예쁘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표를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온슬로 같기도 하고 벤바디스 같기도 한데 쟤도 예쁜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